안녕하세요. 네모집 정순재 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원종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여기는 55세대 12층 건물입니다. 자주식 지하주차장도 너무나 잘 돼 있는데 지상 1층부터 지하 5층까지 자주식으로 주차를 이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는 무엇보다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서해선 원종역을 도보 3분이면 이용 가능하고요. 초등학교, 재래시장 도보 5분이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역세권이다 보니까는 역 주변에 각종 병원이나 은행 등 편의시설들이 굉장히 많고요. 스타벅스, 버거킹, 대형 홈플러스도 도보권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그 정도로 인프라가 우수하고요. 무엇보다 여기는 25평에 최저 분양가 2억 7,500부터 하는 현장입니다. 저층 기준으로 말씀드렸고 고층으로 올려간다고 해도 금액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습니다. 정확한 금액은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층마다 잔여세대 금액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입주금도 전액대출도 가능합니다. 500 정도만 있으면 나머지 담보대출로 가능한데요. 그 500만원도 계약금 명목의 금액이고 전액대출이 나오는 그 정도로 대출이 잘 나오는 신축 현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고 25평을 사용하는 원종역 초역세권 현장 제가 전실부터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현관 부분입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포세린 타일 시공해놨고 벽면도 실크벽지 시공해놨습니다. 신발장 총 위아래로 8칸 시공되어 있고요. 지금 신축 현장을 많이 보셨던 분이시면 아시겠지만 신발장 꽤 넉넉합니다. 중간에도 매립 선반이 마련되어 있어서 이런 장식품들 올려놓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일괄 소등도 보이고 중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열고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들어가자마자 공용 공간이 보이지 않아서 이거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구조고요. 이렇게 이 복도 공간이 나와 있는데 이 복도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이런 식으로 큰 액자 같은 거 걸어 놓으시고 하프장 같은 거 저희 끝에까지 쭉 짜시면은 수납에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아니시면은 이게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다 보니까는 저 끝에까지 열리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앞에까지 그릇장이라든지 수납장, 커다란 수납장, 키 큰 장까지 설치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질 것 같은 그런 현장입니다. 바로 옆에는 메인 욕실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세면대 양변기, 샤워기까지 돼 있고요. 옆에 파티션도 조그맣게 쳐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울, 커다란 거울 안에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예, 이제 이 집의 제일 장점인 거실 부분과 주방 부분 보여드릴 건데요.
굉장히 넓습니다. 거실과 주방까지 끝에까지 굉장히 폭이 넓어 보이는데요. 한번 사이즈를 재보면은요, 저기 끝까지 8m를 사용하게 됩니다. 예, 주방 부분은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요. 거실 부분 정남향입니다. 여기는 지금 12층 중에 7층이고요. 전혀 막힌 게 없는 뻥 view를 자랑하는 남향 쪽의 그런 거실 방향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요. 여기 그 층고가 다른 일반 집보다는 좀 높은 편인데 오물량 천장을 파놔서 더 높아 보이고요. 이렇게 동그란 거 보이시죠? 이게 공기순환기 역할을 합니다. 네, 이렇게 거실 폭을 한번 재보면은 3.6m를 사용하는 거실 폭이고요. 여기 보면은 소파, 4인용 이상의 소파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 아트월도 고급스럽게 타일 시공 잘 돼 있습니다. TV도 65인치 이상의 TV 두셔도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거실 앞에서 주방 바라보는 모습이고요. 이 주방 가기 전에 이렇게 여유로운 공간이 있어서 여기에도 이쁜 그릇장 같은 거 배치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예, 옆에는 냉장고 두 대까지 배치가 가능합니다. 디귿자 주방이고요. 여기 아일랜드 식탁 겸 이렇게 지금 한 단을 낮춰놨고요. 이렇게 3구 가스레인지 쿡탑에 파세코 제품의 후드까지 깔끔히 매립되어 있습니다. 저기 안쪽 조리대 공간도 끝에까지 잘 마련되어 있고요. 사각 싱크볼도 깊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환기창, 주방에 환기창 필수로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 안에 빼곡히 마련되어 있고 이 밑에는 밥솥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주방, 거실, 메인 욕실까지 공용 공간 만나봤고요. 작은 방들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첫 번째 방입니다. 이렇게 지금 침대랑 책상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가구 배치를 침대를 저쪽 끝으로 배치하면은 붙박이 장까지 충분히 들어갈 것 같고요. 여기 환기창도 전혀 막힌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 옆에 바로 옆에 있는 또 다른 방인데요. 이렇게 지금 서재 공간으로 꾸며놓은 것 같은데 여기는 지금 베란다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워시타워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는 베란다고요. 요즘 신축 보셨던 분은 아시겠지만은 베란다를 그렇게 크게 빼진 않습니다. 저기 이렇게 환기창도 크게 잘 나와 있고 여기 이렇게 실외기 보일러 실이고요. 지금 실외기 돌아가는 소리 들리시죠? 한 이 정도 소음이 나는데 방화벽만 닫아도 전혀 소음이 안 느껴집니다. 그리고 여기 워시타워 세탁기 건조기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베란다 옆에 있기 때문에 식구분 적으신 분들은 여기 드레스룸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셔도 침대랑 책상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작은 방입니다. 다시 거실 공간 지나서 마지막 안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네, 안방 꽤 면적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큰 침대 하나 들어가 있지만은 옆에 여유 공간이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 침대 옆에도 이렇게 여유 공간이 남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여기 안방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도 남향 쪽에 환기창 나와 있습니다. 여기 옆에는 여유 공간이 나와 있어요. 여기 안쪽까지 이런 공간이 있어서 여기는 진짜 딱 파우더 공간으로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부 욕실인데 그렇게 면적이 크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세면대 양변기에 수납장, 거울, 샤워기까지 잘 마련되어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 안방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예, 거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25평을 사용하는데 이런 복도 공간, 여유 공간, 그리고 거실과 주방의 8m 거리, 굉장히 면적이 구조가 굉장히 잘 나온 현장입니다. 게다가 금액도 2억 7,500에 입주금도 전액대출도 가능한 그런 현장이고요. 서해선 원종역 도보 3분 거리에 있는 신축 현장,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